안녕하세요. 모델하우스다나와 채널의 허수입니다. 저는 지금 김포 고촌에 나와 있는데요. 왜냐면 여기에 계약 조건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좋은 현장이 있다고 해서 얘기를 듣고 빠르게 찾아왔습니다. 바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현장 고촌 센트럴 자이인데요. 안쪽 공간 지금부터 저랑 같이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선 많이들 궁금해하실 계약 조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약금은 오 퍼센트로 중도금은 전액 무이자로 저희가 도와드릴 거고요. 거기에 등기 전 전매 또한 가능합니다. 또한 입주 지정 기간을 이 개월에서 오 개월까지 유예가 가능하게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을 덜어드리는 매우 우수한 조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팔십사와 백오 타입은 잔금 이십 퍼센트를 이 년 동안 유예할 수 있는 잔금 유예까지 가능한데요. 여기까지만 보셔도 엄청난 혜택이라는 걸 다들 아실 텐데 이자는 연 이 점 구 퍼센트, 만기 시에는 일시 납부가 가능해 금전적인 부담을 낮출 수 있습니다. 고촌센트럴자이 현재 육십삼 제곱미터는 분양 마감 상태며 칠십육 제곱미터도 마감이 임박한 상태입니다. 조건이 매우 우수하다 보니 빠르게 계약이 만료되고 있어서 서둘러서 움직이셔야 하는데요. 특히 선착순으로 동호수가 지정되고 있기 때문에 내부 구조 및 방향 등을 모두 확인하고 내 마음에 드는 곳을 선택하려면 지금 바로 문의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부담을 낮춰드리기 위해서 아주 뛰어난 계약 조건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번호로 연락해 주시면 아주 정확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고촌 센트럴 자이가 가진 뛰어난 입지 환경 덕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해당 현장은 김포 나들목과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등 도로 이용부터 고촌역 골드라인 등의 대중교통 이용까지 모두 편리합니다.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롯데몰 등 다양한 쇼핑 문화 인프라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름초등학교와 신곡중학교 등 학교도 가까운 곳에 있어서 아이들의 통학 걱정도 없는데요. 게다가 고촌읍 농어촌 특별 전형까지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한 자녀 입시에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이처럼 실거주자의 만족도를 높일 조건을 충분히 갖춘 고촌센트럴자이 단지도 궁금하시죠? 해당 단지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육 층까지 열일곱 개 동 총 천이백구십칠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 프리미엄도 누릴 수 있는데요. 특히 고촌읍 대부분이 개발 제한 구역이기 때문에 당 사업지의 대단지 프리미엄이 더 돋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단지 내 친환경적인 생활 환경과 스마트 시스템, 보안 시스템 등도 당연히 잘 갖춰져 있는데요. 여기에 요즘 공원을 끼고 있는 단지 공세권도 중요하게 보시고 있는 만큼 단지 인근의 공원과 대보천, 경인 아라뱃길 등이 있어 자연과 더욱 가까운 생활을 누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고촌의 복합 개발 사업과 김포시의 서울시 편입 등 여러 미래 가치도 기다리고 있어서 많은 분이 고촌 센트럴 자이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현재 부동산 규제가 완화되고 있는 만큼 놓치기 전에 빠르게 움직이셔서 좋은 동호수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김포 고촌이라는 아주 좋은 지역에 대단지 프리미엄을 누려볼 수 있는 자이 브랜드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늦기 전에 선택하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유니트 내부를 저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유니트 타입은 팔십사 에이 타입인데요. 지금부터 유니트 내부 저와 같이 둘러보시죠. 짜잔! 제가 지금부터 현관부터 차근차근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편에 봐주시게 되면 총 다섯 칸의 신발장 만나보실 수가 있거든요. 아래 공간부터 위쪽 천장 공간까지 사 인 가족의 신발도 빈틈없이 수납해 보실 수 있는 널찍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맞은편으로 봐주시게 되면 전신 거울처럼 되어 있는데 이 문을 열어보신다? 현관 팬트리가 안쪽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아주 널찍한 사이즈로 만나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짜잔! 여기가 우리 가족도 쓰고 손님분들도 쓰실 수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이렇게 측면부에 수납 공간이 같이 붙어있는 아크릴 욕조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에 봐주시게 되면 슬라이드 형식이 아니고 열어서 사용을 해보실 수 있는 간단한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짜잔! 여기가 바로 침실 삼입니다. 반창 형식으로 환기, 통풍, 채광 걱정 없게끔 시원시원하게 만들어드렸고요. 시스템 에어컨 천장형으로 가져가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 체크를 해주시면서 그 옆에 딸려있는 자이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공기청정기 시스클라인도 눈여겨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봐주시면 붙박이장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진짜 실용적으로 써보실 수가 있지 않을까? 간단한 침구류까지 보관도 완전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복도 쪽으로 이동을 하시고 쭉 따라가다 보면 두 번째 침실이 바로 또 오른쪽에 만나보실 수가 있거든요. 여기도 굉장히 쾌적하죠. 저희 방금 전에 보셨던 침실 삼이랑 침실 이, 요 두 개는 어느 정도 크기나 구조가 엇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짜라란! 여기가 바로 알파룸입니다. 지금 꾸며져 있는 전시 공간처럼 운동이나 요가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그냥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컨트롤로 전부 다 각 방마다 알파룸을 포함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다 보니까 나는 여기 잘 안 쓴다라고 하신다면 난방비 절감 해보실 수가 있겠죠? 짜자잔! 제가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주방 공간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텐데 위쪽에 우물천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개방감이 남다르고요. 다이닝 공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팔십사 타입은 사 인용 식탁 의자가 들어가요. 여기는 지금 육 인용의 식탁과 의자가 들어가 있다라는 것도 참고를 해주시면서 뒤쪽에 뭐가 보이죠? 팬트리입니다. 청소용품까지도 같이 수납을 해보실 수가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주방 부분 한번 봐주시게 되면 디귿자 구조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아래쪽에 광파 오븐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삼 구 인덕션, 그리고 그 위쪽에 렌즈 후드까지 이렇게 일자 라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어마어마한 싱크볼 크기, 그리고 앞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주방 환기창, 포베이 판상형 구조다 보니까 많은 분들 아실 거예요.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짜라란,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워시타워 들어가고도 남아요. 별도의 환기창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습기 걱정 이런 거 아예 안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왼쪽에 이건 뭐예요? 보조 싱크입니다. 그래서 요 보조 싱크 애벌 빨래 간단하게 해보고 싶으신 분들 해보실 수 있게끔 수전이랑 다 딸려 있는 거고요. 짜자잔! 여기가 바로 침실 일 안방입니다. 침대가 결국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공간이 정말 넓다라는 거. 안쪽으로 더 들어와 주시게 되면 발코니도 넓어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전동식 빨래 건조대도 있으니까 요거 기본적으로 다 가져가 보시고요. 짜라란! 이쪽으로 와주시게 되면 제일 먼저 화장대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봐주시게 되면 큼지막한 거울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조명이 안쪽에서 은은하게 비춰주고 있기 때문에 되게 고급스러운 무드가 한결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공간 분리가 아주 효율적으로 잘 되어 있다라는 거 같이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 이동을 해보신다? 부부 욕실이 숨겨져 있어요. 요게 욕조 대신에 이렇게 별도의 샤워 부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완벽한 습 건식으로 나눠서 사계절 내내 또 쾌적하게 생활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부부 욕실에서는 비데를 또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없으면 못 사시거든요. 기본적으로 체크를 해주시고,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보시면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넓고 깊습니다. 시스템 선반이 공간 분리가 너무 잘 되어 있을 뿐더러 기본적으로 뒤쪽에 환기창, 곰팡이 걱정 안 해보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제가 마지막으로 설명해 드릴 공간 바로 거실입니다. 이 천장 부분에 우물천장이라고 해서 한 칸 더 안쪽으로 높게 들어가 있거든요. 요게 또 남다른 개방감을 느껴줄 수 있게끔 해주는 포인트고요. 보시게 되면 지금 제가 서 있는 여기에서 아트 월 벽면까지의 요 거리감, 와, 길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가 있을 텐데, 여기에 보시면 이중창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 통풍, 채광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것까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고, 타일이 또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화이트 톤에 또 화사한 마블을 가지고 있어서 눈에 띄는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지금까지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의 유니트 내부를 둘러봤습니다. 현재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 계약 중에 있습니다. 늦기 전에 다른 분들보다 좋은 동호수 내 걸로 만들어 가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또 다른 타입인 칠십육 제곱미터 B타입의 유니트 내부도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자세한 정보는 홍보관을 직접 방문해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방문 전 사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대표번호인 일팔공공 오육육칠, 일팔공공 오육육칠 번으로 연락해 주시면 저희가 방문 예약 도와드릴 거고요. 유튜브 고정 댓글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도 다양한 문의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허수희였습니다. 안녕!